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입니다. 자, 이재명과 조국, 조국과 이재명의 관계가 요새 좀 심상치 않습니다. 자, 조국이 과거에 보면은 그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다든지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려가지고 특정인을 조롱하는, 뭐 비하하는 이런 그 행태를 많이 보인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에 대부분 자기 자신을 지금 겨냥하고 있고, 그래서 자, 조족조다 이런 말까지도 이제 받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최근에 아, 조국의 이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린다, 글을 올리는 대신에 이 사진을 지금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데, 쿠키와 함께 커피를 마시면서 아, 오래간만에 망중한을 즐기고 있다. 금요일에 올렸죠. 금요일날. 아, 이런 사진을 올려가지고 요 날이 보니까 자, 이재명의 핵심 측근 아, 이화영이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받은, 아, 중형을 받은 날이었고, 이화영의 유죄는 곧 이재명의 유죄입니다. 아, 그런 그 지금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어, 조국이 모처럼 아주 그 망중한을 즐기고 있다. 아, 이런 글과 함께 이런 사진을 올렸어요. 이건 뭡니까? 아, 자기가 기분이 좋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이재명의 불행, 이재명의 저 사법 리스크가 점점 이제 심화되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거를 즐기는 듯한 이런 그 느낌을 주는 사진이라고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오늘은 또 이 콩국수 사진을 올렸습니다. 아, 더운 날에는 콩국수가 제격이다. 콩국수를 먹으면 시원하죠. 근데 자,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그 한동훈이 이재명을 겨냥해서 자, 재판을 받고 있던 형사 피고인이 뭐, 어, 이재명을, 이재명이란 말은 쓰지 않았지만 형사 피고인이 설령 만에 하나 그런 불행하게도 대통령직에 오른다고 해도 아, 집행유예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결국 그 저 대통령직에서 내려와야 된다. 자격을 박탈당한다. 아, 상당히 중요한 이런 그 글을 올렸습니다. 이게 지금 상당한 지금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데 바로 그게 오늘입니다. 오늘. 뭐 어제도 그렇고 비슷한 얘기를 올렸었죠. 어, 이 뭐 형사 피고인이 어떻게 하다가 대통령, 대통령이 되면은 그 재판은 계속 진행되는 것인가, 재판은 중단되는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해서 시작했다가 이제 오늘은 완전히 어, 재판은 계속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올라간 어, 형사 피고인 대통령은 집행유예 이상의 형을 받으면 대통령직에 박탈된다. 자, 이런 얘기를 한 날입니다. 근데 여기 대해서 바로 그런 날인데 오늘 떡하니 조국이가 자, 시원합니다. 콩국수, 콩국수 먹으면 콩국수는 시원하죠, 느낌이. 막 이런 걸 올렸다는 게, 아, 이것도, 어, 심상치 않다고 봅니다. 결국 한동훈의 이재명이 그 사법 리스크를 겨냥한, 아프게 겨냥한 이런 그 글에 대해서 어, 사실은 그 이 조국도 동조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조국은 어쨌든 간에 법학자입니다. 형사법학자고 뭐 이런, 어, 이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이 지금 며칠째, 사흘째, 오늘까지 사흘째 지금 제, 제기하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어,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나름대로 어, 법조 분야의 저 학자입니다, 조국은. 근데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어요. 급기야는 오늘 아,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재명이 뭐 대통령 돼도 안 된다. 너는 지금 뭐, 어, 범죄 혐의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 확률적으로도 이재명이 무죄로 나올 가능성은 제로 퍼센트입니다. 제로 퍼센트. 그 다음에 그 지금 형량도 수십 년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집행유예만 나와도 대통령직이 박탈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 집행유예가 아니라 수십 년 깜빵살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그러니까 지금 뭐 완전히 그 발작을 부리고 있는 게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것인데, 자, 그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아, 지금 모를 리가 없는, 자, 조국이 말이죠. 이재명의 핵심 측근 이화영이 구 년 육 개월을 받고 그건 결국 아, 이재명의 유죄, 유죄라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도 어, 커피하고 쿠키 사진을 딱 올리면서 아, 기분이 좋아, 모처럼 아주 여유로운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런 그 사진을 딱 하니 올리더니 오늘은 한동훈이 역시 아, 이재명을 아주 그 아프게 저격한 이런 그 글이 나왔음에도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뭐 전혀 어떠, 어떠한 법학자로서 어떤 다른 얘기를 덧붙이지 않고 이 콩국수 사진을 딱 올려가지고 아우 시원해. 한동훈의 발언이 너무 시원하다는 겁니다, 지금 저. 자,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결국 조국도 지금 저 한동훈의 이 저, 어, 문제 제기에 대해서 동조하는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보면은, 어, 한동훈, 어, 전 비대위원장의 이 발언이 나온 이후로 지금 대한민국에 수많은 법학자가 있고 헌법학자들이 있는데 누구 하나 여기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를 들어 이제 조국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그 조국 혁신당의 일 호 법안이 한동훈 특검법입니다. 그냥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을 못 잡아먹어서 그냥 안달이 난 자인데, 그런 자가 그래서 한동훈 특검법까지 일 호로 발의했던 이 조국 혁신당이고 조국인데 웬일로 지금 그 한동훈이 이렇게 해서 사흘 연속, 어, 이재명의 이, 이 범죄, 에, 이것이 지금, 어, 결국 그 국민들의 선택권에 상당히 문제가 된다. 아, 이 부분을 상당히 그 직접적으로 어리 아프게 제기했음에도 본인이 한마디 할, 할 법한 이런 상황인데 전혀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사실상 이, 이들 둘이 관계가 지금 점점 가면 갈수록 벌어지고 있다는 걸 뜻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조국의 이러한 태도는 한동훈의 주장에 사실상 그 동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도 충분히 해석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뭐 이런 것도 있을 겁니다. 그 지난 총선 때 어떤 교섭단체 약속이 됐다가 민주당이 지키지 않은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어, 민주당이 보이고 있는 어떤 정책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아, 지금 민주당의 문재인 정권하고 안 맞는다 이러면서 틀어지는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더 노골적으로는 마음속으로 자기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년이 확정되면은 난 이 년 살다 나오면 된다. 지금 조국은 어, 형이 이 년이죠. 이 년. 일, 일 심과 이 심에서 이 년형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 이제 대법원에서 확정되면 뭐 이 년형 받고 살다가 한 일 년 반 정도 돼서 가석방돼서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국은. 그러나 이제 조국 생각에 어, 지금 이재명은 그게 아니죠. 이재명은 뭐 대북 송금도 그렇고, 그다음에 대장동, 성남 에프씨, 백현동, 그다음에 이제 뭡니까 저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위반 하나같이 형들이 엄청나고 그거 다 이제 제대로 어 이제 유죄가 나오면 여기 수십 년이다, 수십 년. 거기서 완전히 그 거의 그 늙어 꼬부라져 가지고 나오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조국 입장에서는 그렇잖아도 지금 뭐 서로 좌파 진영 내에서 이제 점점 갈등이 심해지고 있는데, 자, 이재명이가 치워지면 자기 앞길을 막, 막고 있는 저 똥차 이재명이 치워지면은 뭐 이 년 뒤에 차차기 대선은 내가 나갈 수 있다. 어, 이런 생각을 조국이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자신의 그 입지를 좀 위협하는 경향이 있죠. 민주당이. 거기에 또 이재명이 있는데, 그래서 이런 사법 리스크, 어, 이런 부분들이 에, 지금 뭐 누가 한동훈이 됐든 누가 됐든 또 이번에 이, 이화영 그 재판 선고 결과에 의한 것이든 간에 이것이 이제 점점 부각되고 이렇게 되는 것은 저 조국 혁신당의 조국 입장에서는 어, 바람하지 않는 그런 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자신의 어떻게 보면 앞길을 가로막는 큰 걸림돌, 어, 뭐 똥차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심각한 사법 문제가 이렇게 불거지는, 어, 이런 부분들은 결국 이제 자신에게 뭐 긍정적인 이런 식으로 계산이, 계산을 해서 이런 지금 태도를 보이는 것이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들 사이가, 아, 날이 갈수록 점점 좀, 어, 갈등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